안녕하세요. 재즈 피아노 리듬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시간은 제가 임의로 생각해보기에 이게 좀 재밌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보사노바 리듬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제가 보사노바 리듬을 첫 영상으로 결정한 이유는 일단 기본적으로 보사노바 리듬이 좀 어렵습니다. 쉬운 리듬은 없겠지만 그래도 보사노바 리듬 같은 경우에는 syncopation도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좀 박자를 타는 듯 벗어나는 듯 하는 그런 굉장히 리드미컬한 진행 때문에 좀 어렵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이 보사노바 리듬에 한번 빠져보면은 이 리드미컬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굉장히 느슨해지는 듯한 느낌 때문에 굉장히 중독성 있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좀 재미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준비해봤습니다. 어, 보사노바 리듬은 일단 여러가지 설명들이 많이 필요한데 베이스 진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왼손으로 연주해주는 이 베이스 리듬이 이 보사노바 리듬 진행의 한 팔십 퍼센트는 담당해준다고 봐도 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데, 근데 이 시간에는 보사노바 리듬의 첫 시간이다 보니까 오른손 위주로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. 왼손은 그냥 가볍게 갈 거예요. 원래 보사노바 리듬은 약간 이렇게 베이스 진행이 좀 리드미컬하게 진행이 가는 게 필요한데, 오늘은 그냥 이렇게 가볍게 진행을 하고 오른손 위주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. 약간 이렇게 오른손 위주로. 보사노바 리듬의 일단 리듬 악보를 먼저 살펴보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네. 이것만 봐서는 별거 아닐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. 팔 비트 리듬이고 뭐 강세가 조금 복잡하게 들어가 있긴 하네 싶은데, 근데 이 강세 살리는 게 보사노바 리듬에선 정말 많이 중요합니다. 보면은 팔 비트로 나누었을 때 첫 번째, 네 번째, 일곱 번째 이렇게 강세가 들어가주면서 세 비트 간격으로 이렇게 강세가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? 근데 사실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. 보사노바는 일단 강세 표현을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syncopation이라고 하죠. 붙임줄로 이렇게 좀 길게 두 번째 박자에서 길게 이어주는 경우도 많고요. 또 마지막 비트에서 이렇게 강세를 넣어주는 것 때문에 마디마디마다 팔분음표가 등장하는 걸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어요.
그래서 늘어졌다가 빨라졌다가 늘어졌다가 빨라졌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보사노바 리듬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리드미컬하면서도 느슨한 느낌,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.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사노바 같은 경우에는 브라질의 삼바에다가 재즈가 이렇게 가미되어 있는 춤곡의 성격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리드미컬함이 굉장히 강조되는 그런 리듬입니다. 일단 제가 악보를 보면서 악보를 보면서 리듬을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에 나오는 이 악보 한번 살펴봐 주시겠어요? 네. 보면은 두 번째 박에 syncopation, 붙임줄로 쭉 이어져 있는 게 보이시죠? 이게 보사노바 리듬의 특징 중에 하나예요. 두 번째에서 이렇게 느슨함이 있는 거. 연주를 해보자면 이런 느낌이죠. 왼손이랑 같이 해볼게요. 보면은 엇박이 들어갑니다. 왼손이. 보이시죠? 그 다음 줄 한번 볼게요. 여기는 전줄과 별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 중간에 이렇게 쉼표가 한번 들어가면서 위엔 점 사분음표였던 거를 쪼개놨어요. 왼손이랑 같이 연주하면 이런 느낌이죠. 자, 그 다음 줄 보겠습니다. 그 다음 줄에는 시음이 추가가 되어 있네요. 위, 맨 처음에는 시음이 빠져 있었는데 이런 느낌이죠. 왼손이랑 같이 하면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 보겠습니다. 그 다음은 팔 분음표로 쪼개져 있던 게 사 분음표로 들어갔네요. 이렇게 되죠. 왼손이랑 같이 하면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마디가 끝날 때마다 팔분음표가 등장하는 거 보이시죠? 네, 보사노바 리듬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. 뒷박에서 이렇게 강세를 딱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 팔분음표가 등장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이렇게 두 가지가 이 보사노바 리듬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박에서 등장하는 syncopation, 마디의 마지막에서 등장하는 팔분음표. 이 외에도 보사노바 리듬의 이런 리드미컬함을 결정짓는 이유는 더 있긴 한데 일단 가장 큰 특징은 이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마지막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연주하는 모습 보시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